안녕, 안녕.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되세요. 해외 대학 편입 쉽게 가는 방법, 뭐 그래서 유학, 이민, IELTS, A레벨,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했거든요. 궁금한 점 뭐든 물어보셔도 되세요. 쪽으로는 뭐 의대, 수의대 갈 때는 A레벨로 하면 성적 그렇게 높지 않아도 갈 수 있거든요. A star, A star, A 뭐 이 정도 받아야 되는데 호주 제가 수의과 대학 문의 많이 받아서 이렇게 봤는데 A, B, B 정도면 가더라고요. 호주가 좀 가기가 쉬운 거죠, 실질적으로. 간호학과, 간호학과는 그냥 파운데이션 가면 돼요. <laughs> 간호학과는 명문을 갈 필요가 없어요. 뭐 자격증만 따면 되니까 경로를 그렇게 어렵게 안 잡아도 돼요. 파운데이션이 아주 잘 돼 있으니까요. 호주 간호학과는 파운데이션인데 그걸 졸업하고 난 다음이 중요해요. 좋은 케이스 하나 얘기 드린다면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인 학과 나와서 영어 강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호주 간호사로 간 거죠. 간호학과로 간 거죠. 그런 다음에 호주에서 이게 영주권이 나오려면 IELTS 7.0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실패를 했어요. 한국에 다시 나와서 IELTS 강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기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가 아유 그냥 10.8개요. 지금 뉴욕에서 간호사로 활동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호주에서 간호사로 이렇게 활동하는 것보다 미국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연봉이 좋잖아. <laughs> 그래서 이 케이스 잘 알고 계시면 도움되실 거죠. 실제 있는 사례예요. 우리 학원 강사님이셨어요. 미국 간호사와 호주 간호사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미국 간호사로 이렇게 가신 분 케이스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뭐라고 생각하면 대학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는 사실 직장 다니면서 회계사 준비 중인데 미래도 없는 것 같고 IT 쪽으로 유학 가고 싶어요. 모아놓은 다 긁어서. 비현실적이죠. 아유, 뭐 비현실적이라도 젊을 때 이거 해보지 뭐 나이 들어서 <laughs> 이렇게 하는 거는 완전 죽기 살기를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 안 가잖아요. 유학이 맴돌아요. 유학 이민이 머릿속에 병이거든요. 돈도 없는데 가지도 못하고 나이 들면 또 더 무서워지고 막 그러거든요. 한 살이라고 해도 어렸을 때 외국 경험을 단 몇 개월이다 하고 난 다음에 진짜 현명한 사람이라면 난 외국에서 비전이 있어. 승부를 걸 수 있어. 혹은 나는 외국이랑 안 맞아. 빨리 돌아와야겠다. 한국이 최고야. 자, 이런 생각 가질 수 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행동 안 하고 계속 맴돌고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나의 모든 그 생활의 탈출구는 유학이나 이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되게 불만족스럽게 세상을 살거든요. 그러면 너무 힘들죠. 예. 나의 행복이 어디 있는지 한번 생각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행 다니는 거는 헛돈 쓰는 거예요. 여행을 가더라도 3개월짜리 푹신하게 그 사람들 알고, 그렇죠? 이렇게 하다가 오면은 장단점이 보이거든요. 회사 영어로 비즈니스 이메일을 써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writing 공부를 따로 해본 적이 없어서 헤매게 되더라고요. 뭐 하시면 좋냐면요. 이런 경우에는 시험들 중에 이게 편지가 들어가 있는 시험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IELTS, Writing Task 1. Task 1 General이 편지예요. 편지 쓰기예요. 한번 참고하셔서요. 교재나 이런 것들 있으면 본문을 좀 읽어보시고 이렇게 하면은 틀이 있어요. 비즈니스는. 틀만 조금 익혀놓으시면 되세요. 교재 하나만 잘 그렇게 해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라고 말 못하겠지만 제가 쓴 교재가 하나 있는데 되게 괜찮아요. <laughs> 12월 1일 날 시험 보는 거 아무 데나 보셔도 되세요. 예. 근데 6.5가 목표면은 제 생각에는 영국 문화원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봐요. 첫 시험이 낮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꾸준하게. 호주 이민을 목표로 영어 공부하려고 한답니다. 호주가 이민이 요즘에 좀 척박하죠. 제가 뭐 아는 거는 사실은 이주공사랑 얘기하는 게 많이 다를 수 있는 게 뭐냐면 저는 옆에서 봐서 이렇게 가는 사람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좋은 케이스도 있고 나쁜 케이스도 있는데 끝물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호주가. <laughs> 너무 많이 가서 잘 확인해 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갔어. 그런데 끝물이라는 느낌은 무슨 느낌이냐면 이민자가 많았을 때는 괜찮았는데 워킹 홀리데이가 늘어나면서 끝물이라고 느꼈어요. 너무 많이 가니까 이민자의 혜택이 별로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IELTS 공부 처음 하는 학생인데 어떻게 준비해야지 궁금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스스로의 레벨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레벨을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들이 다 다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레벨을 측정하는 거세요. 레벨 테스트, 네, 적극 추천. 서울이시면 미키어학원에서 <laughs> 무료인 날짜가 있어요. 무료 레벨 테스트 추천합니다. 토익 점수가 아무리 높아도 영어 못하시는 분 많죠. 시험을 위한 시험이라 그러니까 한국인들이나 일본 사람들이 이 토익 시험을 많이 봐서 그런지 스킬 위주의 시험이에요. 그리고 이게 어휘가 안 쓰는데 시험의 어휘예요. 그래서 토익을 잘하더라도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고요. 토플은 사실은 토플이 지금 나오는 토플 단어집 다 옛날 토플이에요. IBT로 바꾼 다음에 토플 점수가 거의 안 나오거든요. 많이 잘 안 나와요. 이 토플의 단어를 지금 공부하잖아요. 그 토플 단어는 옛날 거예요. 얘는 쓸모가 없는 거야. 만약에 IBT의 단어가 딱 나와서 공부한다면 IELTS랑 많이 비슷할 거거든요. 근데 토플 단어기는 옛날 PBT의 단어예요. 지금 여러분들 만약에 토플 공부하셨을 때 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성적이 안 나와요. 토플 성적이 우리나라 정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유학 가서 한 1, 2년 차에는 토플 성적 나오고 성적 넘잖아요. 그렇다고 유학을 어학연수를 1, 2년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그런 상황에 있어요. IELTS 자료가 내가 만든 게 대부분이야. 그리고 강사들 보면 딱 캠브리지 교재 쓰잖아. E학원, A학원, 학원이 5개, 서너 개가 제일 크고 뭐 나머지는 작은데 뭐 5개, 6개 있던 다 똑같이 캠브리지 교재 쓰죠. 이거 뭐야? 교재가 없어. 시험 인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자료나 이런 것들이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제가 IELTS 해봐서 아는데요. IELTS는 IELTS 같은 writing, speaking에 있는 시험은 단어를 외우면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단어를 이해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단어는 어디 있어야 돼요? Reading 안에 있는 어휘를 사용하시는 거세요. 그래야 성적이 나와요. Reading에 있는 어휘를 사용하지 않고 내 머릿속에 있는 어휘를 사용했을 때 5.5에나 6.0 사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법만 지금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가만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단어집을 강조를 않고 가장 기본적인 1800단어 이외에는 reading 안에서 해결하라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해보니까 그게 제일 정답이에요. 다음 주에도 오셔서 그죠? 저랑 같이 그냥 많이 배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Refreshing이야. 내가 공부하는 거에 지루하잖아요. 혼자 공부하는 거. 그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